제가 해갑이 지나고 보니 광복 70년이 바로 한국 현대사이네요. 동학혁명에서 3.1절, 4.19, 5.18에 이르기까지 참으로 많은 시간이 흘러왔습니다. 숱한 화무 11홍, 건불 10년, 재불 100년, 일제패망, 자유당 패망을 겪었습니다. 1961년 동갑내기 케네디와 박정희는 각각 집권했지만 63년 케네디는 가고 박정희는 의장 딱지를 떼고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승만은 지폐 8장에다 8가지에다 자기 초상을 놓고 또 자기 초상을 넣은 주화도 만들었지만 그도 가고 그도 하와이에서 쓸쓸히 생을 마쳤습니다. 박정희는 아주 근소한 차이로 윤보선에게 이기고 대통령이 되었고 케네디가 죽은 뒤에 박정희는 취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동갑내기 케네디와 박정희는 같은 해에 집권하고 그 다음 2년 뒤에 하나는 암살당하고 하나는 의장 딱지를 뗐던 것이지요. 십수년 후에 박정희도 암살당했던 것은 마치 케네디가 암살당한 것처럼 비슷하지만 박정희 암살당한 11월 이토 히로부미가 안중근에게 암살당한 때였고 또 근래 노태우의 기일과 같은 날이어서 참 묘합니다. 전두환보다 한 살 어린 노태우는 전두환에게 물려받다 죽을 때만 전두환보다 한 달 먼저 갔네요.